세상이 흔들리고 마음이 무너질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지금부터 우리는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을 절마다 차분히 해설하며 주님이 전하고자 하신 깊은 의미를 하나하나 묵상해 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말씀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이별 앞에서 느끼는 슬픔과 불안을 염두에 둔 위로입니다. 우리가 흔들릴 때 필요한 첫 번째 명령은 근심하지 말라입니다. 단순한 감정 조절이 아니라 믿음을 통한 마음의 평안에 대한 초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이 떠나시는 이유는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늘에는 우리를 위한 집, 곧 영원한 거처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외롭고 불완전한 삶을 살고 있다 해도 하늘에는 준비된 평안한 집이 있다는 약속은 커다란 위로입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 약속은 단지 미래의 희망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분이 계신 곳에 우리도 있게 하신다는 말씀은 하나님과의 연합, 영원한 동행을 뜻합니다. 요한복음 14장 4절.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 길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제자들은 아직 혼란스러워했지만 믿음 안에서 그들은 이미 길 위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는 다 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걷는 그 길이 바로 주님의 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5절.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도마의 질문은 인간적인 질문이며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믿음 안에 있지만 종종 우리는 혼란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 물음조차 예수님은 받아주시고 진리를 밝히 드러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기독교 신앙의 중심 선언입니다. 예수님은 길을 알려주시는 분이 아니라 그분 자신이 길이십니다. 진리를 말하는 분이 아니라 진리 그 자체시며 생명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생명이신 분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께 이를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14장 7절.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님은 그분 자신을 알면 아버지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예수님의 인격과 삶을 통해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8절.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의 요청은 단순하면서도 인간적인 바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실체를 직접 보기 원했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갖는 영적 갈망을 드러냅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의 답은 단호하지만 자비롭습니다. 그분은 곁에 계셨고 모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종종 하나님을 멀리 찾지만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보면 바로 거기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011절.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예수님과 아버지는 하나이십니다. 이 신비는 삼위일체의 본질을 보여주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과 하나 되는 연합의 신비를 체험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믿는 자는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하게 됩니다. 더 큰 일은 범위에서의 확장을 의미하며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사명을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동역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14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기도의 권세를 약속하신 구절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될 때 응답받습니다. 이것은 기도의 능력과 책임을 함께 말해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분의 말씀을 따릅니다. 삶으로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의 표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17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보혜사, 곧 성령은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또 다른 위로자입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은 세상이 알 수 없지만 믿는 자는 그분과 함께 동행합니다. 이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약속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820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예수님은 떠나시지만 우리를 혼자 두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성령을 통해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그분이 우리 안에 있음을 확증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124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하나님과의 관계는 사랑과 순종으로 연결됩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나타내시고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말씀에 대한 순종 속에서 깊어집니다. 요한복음 14장 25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성령은 진리를 가르치시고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십니다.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삶 속에서 진리를 붙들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예수님은 세상의 평안이 아니라 영원하고 흔들림 없는 평안을 주십니다. 두려움과 근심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이 평안은 믿는 자의 마음을 지켜줍니다. 요한복음 14장 2831절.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함을 너희가 들었나니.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예고하시며 그 안에 담긴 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순종을 밝히십니다. 세상 임금, 곧 사탄은 예수님에게 아무 권세가 없으며 그분은 자발적인 순종으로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 있고 인류를 향한 구원이 있습니다. 마무리 묵상. 요한복음 14장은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가장 따뜻하고도 깊은 위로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를 향한 메시지입니다. 근심하지 말라. 처소가 준비되어 있다. 예수님이 바로 길이다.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마음을 지킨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 주님의 평안 안에서 오늘도 살겠습니다. 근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예비하신 처소를 소망하겠습니다.